봐봐. 잔뜩 지금 승수stack 쌓이지 않았어요? 승급전은 아니, 한 두 번 남았을 것 같아. 어? 승급전이네? 이거 미끄러지면은 그냥 깔끔하게 인정하고 그냥 내일 할게요. 내일 와가지고. 됐다. 증지 같거든. 증지는 막을 수 있어. 근데 그 증지 외에 패트랩이 하나라도 있으면 전개 절대 안 되는 패예요. 근데 이건 사고다. 증지 아까 체인 걸렸었지, 증지는. 근데 체인 추가로 안 걸리는 거니까 벨포 없는 것 같은데? 그럼 어거지로 전개하려면 될 수도 있긴 하거든요 지금. 체인 걸리네. 어째서? 우라란 거야 너 혹시? 우라라면 나 조금 어지러울지도? 나쁘진 않긴 한데 생각보다. 이러면 이번 턴에 증지를 무조건 서치한다는 마인드. 다음 턴에 증지 통과시켜가지고 한다는 마인드. 하나가 더 있어용. 여기서 이제 피코팔레나가 안 되잖아요. 드로우 버릴 카드가 아예 없으니까 여기서 그냥 빠삐용하고 엔드해도 되고, 근데 스팅기 랜스까지는 맞는 것 같거든요. 그냥 얘 룰특수 한 다음에 따갈았다. 여기서 엄드혼 일단 증지가 확정인 걸 이제 갈피를 잡았으니까 이걸로 증식의지 먹어주고, 자원 안 부족하다. 미래자원 땡기는 거긴 한데 아트라스 미래자원 다 써요. 이러면 미래 없음 살짝. 암돈 소환해주고 아트라스 효과로 암돈 릴리즈하고, 이번 턴에 호흡 바짝 땡겼다. 스팅기 랜스 소환. 랜스 효과로 카암 서치할게요. 이거는 잭나케어 하겠습니다. 마지막 판이기 때문에. 상대 증지 특수하는지 보고 할게요. 상대 초코마오 체인 걸렸거든요. 증지랑 카암이 공개정보예요. 묘지 자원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이번에 못 막으면 받는 턴에 끝남. 아트라스가 살아야 그나마 가능성 있고 아니면 게임 터져요. 그러니까 증지랑 이 플로트 스팅으로 무조건 상대한테 치명타를 먹여야 돼. 상대도 이제 증지랑 우라라 써가지고 핸드 두 장 빠지고 시작하긴 했는데 후공이라 한 장 드로우 봤거든요. 이 네 장을 증지를 통과시키던가 이 스팅으로 확실하게 아프게 맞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시간 보통 이렇게 오래 걸리면 아 어떡하지? 저것 때문에 무조건 막히는데 이거 뚫을 방법 없나? 로 고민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효과 읽어보느라 그럴지도. 근데 효과 읽어보는 시간 지나긴 했죠. 계산하는 것 같은 상대도. 수견사. 이거 고민한 게 수견사 스팅으로 막히면 어떡하지를 고민한 것 같거든요. 막자. 막는 게 맞아. 이거 여로 나오고 그리폰 나오고 하면은 장기전 가서 절대 못 이겨요. 그 뒤에 나오면 증지 던지고 그 뒤엔 사고야. 막는 게 맞아요. 우라란 아까 한 장 쓴 초코마오 체인 걸린 게 있어가지고 그리폰 로이더일 수도 있긴 한데 아트라스만 살면은 매턴 이제 카암 리필 되긴 하거든요. 근데 수견사 막는 게 상대한테 안 좋은 수라는 게 지금 확실히 저쪽이라고 말하려고 그랬는데 어차피 휴대. 이건 드로우 보죠.
속고마오 체인 걸린 거 저거일 거예요 아마. 무명자. 진지하게 좀. 스팅기 랜스 한 장만 서치하자. 디바인만 보내면 괜찮아요. 기가진이 서치. 어? 근데 왜 안 했지? 1번 효과 쓴 다음에 수견사 가져온데 수견사 버리면 되잖아. 이미 수견사 발동해서 기가진이 서치 안 되더라도. 아, 묘지자원 너무 절망적인데? 근데 일반 소환 가능한 곤충족 아무거나 하나만 있어도 괜찮아. 패 한 장은 기가진이가 공개정보고요. 기가진이 펫바운스도 안 통하긴 하거든요, 아트라스. 좋은 거 나왔네. 일단 밀고 생각할게요, 이거. 밀고 이걸로 로커킹 만든 다음에 카암 깔고 디드라곤 살아났을 때 디드라곤이 체인 걸면은 로커킹으로 막고 카암으로 디바인가의 효과 막는다고 보면 돼요. 근데 저걸 어떻게 막지? 기가진이 바운스를? 걔네를 먼저 쓸 텐데 그 기믹들을. 일단 때리는 것까진 맞는 것 같아. 이번 턴에 스팅기 랜스를 해야 되는데 일단 버기 1소까지도 맞아요. 어떻게 해야 내 최종 필드를 어떻게 해야 아플까 상대가. 스팅기 랜스를 하는 게 제일 아파, 그쵸? 그럼 공진충을 덤핑해야 하는데 공진충을 확정으로 덤핑하려면 피코팔레나가 있어야 돼요. 그럼 이 카드 이외에 카드를 한 장, 아드를 한 장 드로우를 해야 되겠죠? 그럼 스카우트 버기를 소환한 다음에 두 장이 나오면은 그러면 피코팔레나 패 한 장 버리고 그럼 걔네를 다시 아트라스 만들고 엔드하자. 그게 제일 나은 것 같아. 버기 효과로 시간이 적어가지고 빠르고 확실하게 해야 되는 게 좀 많이 안 좋은 듯. 핸드 한 장을 땡겨야 되기 때문에 스팅기 랜스, 랜스 효과로 포메이션. 계산 잘못했다. 빠삐용을 만들고 스팅기 랜스를 소환해야겠다, 그쵸? 피코팔레나 효과로 패 한 장 버리고 곤충족 장착, 공진충 장착하고 자원도 많아가지고 드로우 한 장도 볼 수 있겠네요. 운 좋게. 덱으로 돌리고 이러면 아드 하나 더 생기긴 하는데 시간이 없다. 느긋하게 할 때가 아님? 존나 급하게 해야 됨 지금. 랜스 서치해서 디드라곤 보내야 돼요. 스케일 폭탄도 소환해놓을게요 미리. 소환, 랜스, 랜스 효과로 아트라스 한 장 덱에 넣고 피닉스 거의 덱으로 돌게요. 랜스 소환. 서치는 안됩니다. 여기서 암드온을 갔다 가면은 추가적으로 일반 소환 가능한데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시간 안 되겠다 님들. 아 이번에 빨리 한 것 같은데.
12초, 10초. 아, 드로우 봤을 때 했는데? 오라이온. 아씨, 뭐해! 아, 증지 던졌어야 되는데 망했다. 아, 실수함. 아, 시간 없어가지고. 아, 망했다 이거. 아, 망했음. 아, 증지 던졌으면 이겼는데 이거. 디벙인 거 막았으면 게임 이겼는데. 아, 서순만 잘 지켰으면 끝났는데, 그쵸? 오라이온 못 막아요 이거. 아, 실수해가지고 내가. 상대 핸드 한 장 그거 기가진이 공개정보인데 체인 꼬아서 여기까지 못 막았을 것 같긴 해요. 하리파 하나로 끝나. 3000펀치 한 대 맞고 나머지 되니까 분보고요. 마삐용밖에 펫바운스 안 되긴 해요. 아테라스는 대상 지정 안 돼가지고. 이거 중간에 응전이지 뽑아가지고 아라메시아 으쓸 때 들어봐야 되는데 상대가 뭐 어떤 전개를 먼저 해줄지 모르겠어요. 분보고 나오겠죠 이제. 근데 전개까지 다 하려면 그렇게 많진 않을지도. 상대도 별로 없네. 내 턴 받으면 진짜 바로 해야 됨. 퍼미션 나온 거를 포용으로 막을게요 그냥. 이거 그냥 오프함. 바렐로드. 유령 토끼는 못 참는데 이거. 이제 체인 끌게요. 오라이온 근데 토큰 소환한 효과는 빠지긴 했어요. 이렇게 드로우를 많이 하면 나 116장이네. 상대도 지금 시간 없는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엔드. 전개 존나 빨리 해야 돼요 진짜로. 근데 객기로 안 나간 거거든요 지금. 그냥 생각 안 하고 그냥 다 쏟아낼게요. 내기만 하면 이거 어차피. 왜 객기를 부려 이 녀석아. 이게 끝났는데. 아, 고맙습니다. 아휴, 적셔. 받아요 님들. 보느라 수고 많았어. 20판 중에 패로 셀게요. 4개, 5개, 6개, 7개, 13승 7패 컷. 플레이어 정보의 승률 나온다고? 어디? 승률 50%도 안 나온다고? 아, 듀얼 횟수가 131회에 승리수 60. 아니 근데 님들 타임 타임. 이게 내가 비틀트루퍼 만들고 바로 나 듀얼컵에서 연습했어요. 그냥 기믹 자체를 아예 모르고 그냥 여기서 그냥 연습 모드를 했어. 그거 감안해야 돼. 아니 야, 19렙에서 20레벨까지 13승 7패면 말 다 한 거 아니야 근데 님들? 숙련도 오르고부터 거의 13인가 17까지 그냥 프리패스였음. 쭉 돌렸어요. 오늘도 승률 개잘 나왔어 진짜로. 근데 마지막에 진짜 빡 집중 조져가지고 진짜 채팅도 안 보고 남은 시간 진짜 해가지고 진짜 존나 잘했거든요 전개 내가 생각해도. 근데 가장 중요할 때 실수해가지고. 아니 나 증지 확인 누르려고 존나 빠르게 하느라고 10초 있으면 근데 인정 아니냐? 10초 남았으면은 상대도 시간 없는 게 레전드다. 근데 얘는 공격은 3000 넘어가면 내성이 사라져가지고. 댓가이 <laughs> 으질으질하지. 댓가이. <laughs> <laughs> 야, 나 다이자 펀치만 뒤지는 거. 다이자가 제외자원당 몇이었지 공격력이? 400? 아직 안 돼요. 그러면 9600이야. 근데 오로치트론을 7장 더 가면은 12,000 돼가지고 짐. 다이자가 있느냐 없느냐. 근데 드로우도 많이 안 봤는데 다이자 3장 있는 거 말이 안 돼요. 진지하게 있는 거 말 안 돼. 없잖아. 갈렸잖아. 지금 나가기는 기도하죠? 안 나가. 절대 안 나가. 나 시간 워렌 버핏이야. 시간 존나 많아. 그냥 노가리 까고 있어야지. 나가. 다이자 있었으면 고민도 안 하고 그냥 그래. 다이자 있었으면 신나가지고 12,000 다이자 이거 하려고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이러면서 바로 그냥 일반 소환해가지고 게이득 해가지고 바로 그냥 battle phase 1초 만에 넘어갔지. 존나 역겹네 게임. 아니 말이 되냐고요. 드로우 보고 했으면 인정하지 내가. 드로우도 안 보고 저거 말이 돼 저게? 아니 저거 설명이 안 되잖아요. 아 진짜 그냥 다른 데서 그냥 열판 쳐맞고 나한테 그래. 아니 첫 패에 그러면 필만 서치하는 거 하나에다가 졸겸에다가 저거 있었다는 거 아니야.